안녕하십니까, 영천할매입니다. 반갑습니다. 이제 고추밭에 2차 추비를 줘야 돼요. 지금 고추가 지금 많이 달리고 있거든요. 한번 보여드릴까요? 이거 보세요. 이게 전부 고추예요. 고추가 이렇게 지금 많이 달릴 때는 아주 많은 영양분이 필요하겠죠. 와, 여도 막 엄청나게 많이 달렸네요, 고추가. 이게 전부 고추예요, 고추. 이 보세요. 고추가 막 주렁주렁주렁주렁 달렸거든요. 이때 되면 많은 영양분들이 필요한데, 이제 1차 추비는 저번에 줬고요. 고추 정식하고 20일 되었을 때 1차 추비를 줬거든요. 그리고 지금은 이제 2차 추비를 줘야 돼요. 1차 추비 주고 원래 한 달 되었을 때 2차 추비를 주거든요. 근데 지난달 24일에 1차 추비를 줬는데 이달 24일에 줘야 되는데 제가 좀 바빠서 어디 돌아다니느라고 좀 한 이틀 늦었네요. 오늘이 27일인데 오늘 이제 2차 추비를 주려고 합니다. 고추가 지금까지는 아주 잘 됐어요. 고추가 지금 막 한참 막 주렁주렁주렁 달리고 있는데 요때 이제 때 놓치지 말고 2차 추비를 줘야 돼요. 얘들이 지금부터 막 많은 영양분을 필요로 하거든요. 고추가 달리기 시작하면 걔들이 먹고 살아야 되니까 아주 많은 영양분이 필요해요. 그래서 2차 추비를 줍니다. 요때 되면 2차 추비는 종류를 뭘 주냐 하면은요, 1차 때는 요소비료를 줬고 지금 2차 때는 요거는 복합비료예요. 복합비료를 주고요. 요거는 또 깻묵입니다. 생깻묵을 그냥 물에 불렸어요. 생깻묵을 물에 불려 가지고 이걸 발효시키지 않고 그냥 줘도 돼요. 고추 심기 전에는 발효를 시켜서 줘야 되지만 지금 이렇게 위에다 추비를 줄 때는 발효시키지 않고 그냥 생깻묵을 물에 불려서 주면 됩니다. 그러면은 이 고추 사이에 넣어놓으면 얘들이 그 속에서 자연적으로 발효가 되면서 아주 고추에 많은 영양분을 주게 되고 고추도 아주 맛있는 고추가 돼요. 깻묵을 줘서 키운 거하고 깻묵을 주지 않은 거하고 고춧가루를 먹어보면 맛이 달라요. 한번 실험을 해보세요. 깻묵을 줘서 키운 고추는요, 고춧가루를 해놓으면 엄청 맛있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해마다 이렇게 깻묵을 2차 추비 줄 때 함께 줍니다. 그래 놓으면 고추들이 아주 좋아한답니다. 자, 추비를 어떻게 줘야 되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어떻게 줘야 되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요 구멍 1차 추비 줬던 요 구멍이 여기 아직 남아 있거든요. 요 구멍에 꽃삽으로 이렇게 한 삽 떠내고, 한 삽 떠내고, 여기다가 이제 이렇게 복합비료를 한 숟가락 넣어주고요. 그리고 깻묵 불린 거 위에다 이렇게 넣고 구멍 속에 꼭꼭 넣어주고 퍼낸 흙을 위에다 덮어줘요. 이렇게 딱 덮어놓으면 아주 안전해요. 여기도 또 이제 고추 포기와 고추 포기 그 사이에 자, 흙을 한 스푼 떠내고, 꽃삽입니다. 꽃삽으로 한 삽 떠내고, 자, 복합비료를 한 숟가락 넣고 또 이렇게 또 이쪽에도 여기가 이제 1차 때 줬던 자리예요. 1차 때 비료 줬던 자리에 여기 이제 이렇게 요거 꽃삽으로 흙을 한 스푼 떠내 놓고 구멍이 생겼잖아요. 그 구멍 속에다 비료를 한 숟가락, 복합비료를 한 숟가락 넣어주고, 그리고 깻묵을 한 주먹 이렇게 넣어주세요. 그렇게 놓고 이렇게 덮어줘요. 이거 덮어놔야 돼요. 이렇게 꼭꼭 덮어놔야 깻묵이 발효도 잘 되고, 또 비가 왔을 때 빗물이 튀어도 이 깻묵들이 고추 몸에 안 튕기죠. 고추 몸에 튕기면은 고추에 그게 독이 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해주는 게 좋아요. 이렇게 해서 여기도 또 이렇게 한 스푼 또 넣고 또 넣고 또 요 비료 한 스푼 넣고 깻묵 한 주먹 넣고 흙으로 위에 딱 덮어주고, 자, 이런 식으로 줍니다. 이렇게 주면 아주 안전하게 됩니다. 잘 클 수도 있고요. 자, 이쪽 구멍에도 또 여기 1차 때 비료 줬던 구멍이에요. 이 구멍 속에서 흙을 한 삽 떠냅니다. 이렇게 한 삽 떠내 놓고 비료를 한 스푼 넣고, 이렇게 큰 스푼으로 한 스푼만 넣으면 됩니다. 그리고 깻묵을 이렇게 넣고 또 흙을 덮어주고, 자, 이런 식으로 하면 아주 안전하게 돼요. 자, 여보, 여기 와서 비료 좀 주세요. 내가 카메라 들고 이거 옮기고 하기가 너무 힘들어. 아셨죠? 이렇게 하는 거. 고추 포기와 포기 사이에 한 스푼 한 삽 떠내놓고 비료 한 숟가락, 복합비료입니다. 그리고 깻묵 한 주먹, 그리고 위에다 그걸 이렇게 싹 덮어주고 이렇게 해주면 돼요. 물 냉장고에 들어있어요. 비료 한 숟가락 넣고 깻묵 불린 거 한 숟가락 넣고, 자, 흙으로 덮어주고 또 내놓은 흙으로 위에 싹 덮어가 꼭 눌러주세요. 됐다. 옳지. 아이고, 잘한다. 자, 또 한 섭 뜨고 한 섭 또 내놓고.
아, 이거 숟가락 한 개 더 와야 돼.
그렇게는 숟가락으로 뜨면 안 돼. 손으로 떠야 돼. 물기가 안 되잖아, 그래. 숟가락은 비료만 뜨고 깻묵은 손으로 집어넣어야 돼. 집어넣고 흙 덮고. 그때 흙은 뺏어오지 말고요. 가도 그러면은 무너져요. 비 많이 오면 가가 무너져 버려요. 이쪽도 하면서 나가지요. 요까지는 했고, 자, 여기부터 해야 돼. 여기 잘 있네. 자, 흙을 한 삽 떠내놓고 옆에다가 또 비료 한 숟가락 넣고 깻묵 한 줌 집어넣고 그리고 흙 덮고, 자, 이런 식으로 하면 됩니다. 자, 옆에도 이렇게 이거를 옆에다가 이렇게 고추와 고추 사이에 저는 요 중간을 뚫어서 위에다가 이렇게 주거든요. 이렇게 줘야 뿌리에 안 닿지. 요 옆구리에 뚫어서 주라는 사람도 있는데 지금 뿌리가 이만큼 내려왔기 때문에 요 옆구리 뚫어서 주면 잘못하면 뿌리에 닿을 수가 있어요. 뿌리에 닿으면은 고추가 죽어버리거든요. 그러니까 옆구리에다 하는 것보다는 위에다 하는 게 안전해요. 이렇게 위에 중간에 포기와 요 고추 포기와 포기 사이에 여기를 뚫고 이렇게 줬거든요. 자, 여기도 여기 이렇게 줬습니다. 요 사이에 뚫고 이렇게 위에다 줘놔야 안전하지. 지금 뿌리가 많이 밑으로 내려간 상태이기 때문에 요 옆에를 뚫어서 요 옆구리를 뚫어서 주면 아무래도 뿌리에 닿을 염려가 있거든요. 그래서 좀 위험해요. 그러니까 요 위에다가 이렇게 뚫고 주세요. 요 보세요. 그러면 이렇게 위에다 뚫었죠. 포기와 포기 사이에 이렇게 위에다 뚫고 줍니다. 그렇게 줘야 얘들이 고추 뿌리에 안 닿고 안전하게 할 수가 있어요. 비료 한 숟가락 넣어주고 깻묵 한 주먹 넣고, 자, 이런 식으로 하면 됩니다. 하는 방법 아시겠지요? 한 번만 더 보여드릴게요. 저렇게 구멍을 뚫고 흙을 한 삽 퍼내 놓고, 자, 비료를 한 숟가락 넣어줍니다. 그리고 깨묵은 주먹으로 한 주먹 넣어주고 이런 식으로 하면 됩니다. 아이고, 고추가 잘 되고 있어요. 고추가 얼마나 많이 달렸는지 한번 볼까요? 고추가 막 주렁주렁주렁주렁주렁 달렸어요. 이보세요. 우와, 많이 달렸다. 이게 전부 고추네. 고추가 막 주렁주렁주렁주렁 달렸거든요. 여기도 보세요. 아, 고추가 막 얼마나 많이 달렸는지 몰라요. 아주 잘 달리고 있어요. 여기도 막 전부 고추야, 고추. 이거 보세요. 시퍼런 고추가 막 주렁주렁주렁 달렸죠. 고추 농사가 아주 잘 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영양제를 줘놓으면 또 먹고 고추가 더 많이 달릴 거예요. 비료 주는 방법 아시겠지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주시면 돼요. 때 맞춰서 약도 치고 비료도 넣고 이렇게 해서 풍년농사 하시다. 이제 오늘은 이렇게 추비 주고 내일 아침 일찍 또 약 칠 거예요. 비가 왔기 때문에 비 온 뒷날은 약을 줘야 되거든요. 약 먼저 치고 비료를 주려면 사람이 이렇게 골 중간에 앉아서 일을 해야 되니까 약 냄새가 나서 좀 건강에도 해롭고 일하기도 좀 괴로워요. 그러니까 비료 먼저 주고 그 다음날 약 치는 게 좋습니다. 순서를 정하자면 그런 식으로 해보세요. 감사합니다.